안녕하세요. 출근길 삼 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어, 산재로 요양하는 경우 요양이 결국 끝나는 그 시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산재로 요양이 끝나는 그 시점이 되면 산재 근로자분들이 어, 여러가지 궁금해하시는 사항들이 있어서 그동안 어, 제가 실무를 하면서 받아온 요양 종결과 관련한 다양한 질문사항 중에 어, 자주 접하게 된 몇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어, 요양의 종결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어, 보통 산재 환자들은 조금 더 요양을 하려고 하고 근로복지공단은 적정한 시점에 요양을 종결하려고 합니다. 요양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치료를 더 지속할 수 있다는 그 장점과 더불어서 어, 요양기간 동안은 휴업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 요양기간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요양이 종결되는 시점은 결국 어느 시점에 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와 같은 요양 종결의 결정 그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는 치료 행위를 통해서 조금씩 호전되어 최종 완치되는 그 시점이 바로 종결 시점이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치료 행위를 통해서 조금씩 호전되어져 가다가 그 호전되는 것이 없어지는 그 시점, 다시 말해서 어, 증상이 어느 시점에 고정되는 그 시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시점이 바로 어, 요양을 종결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통상 산재 환자와 첨예하게 대립되는 그 시점은 바로 후자입니다. 어, 환자 입장에서는 증상이 고정된 상태이긴 하지만 어, 완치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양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단 입장에서는 치료를 해도 호전되지 않는다면 치료 행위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치료를 중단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양을 종결하려고 한다는 말입니다. 어, 치료 행위를 해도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 상태로 증상이 고정되는 그 시점, 어, 그 시점이 대부분 산재 환자들의 요양 종결 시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어, 최초 요양이 종결되는 시점에는 무엇을 해야 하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산재 승인 받은 이후에 요양이 종결되는 그 시점은 최초 요양 신청서에 작성된 일 차적인 요양기간을 어, 승인받은 후 어, 처음 정해진 요양기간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월등히 적은 그 기간으로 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뇌출혈로 중환자실에 입원되어져 있는 환자분이신데 요양기간이 육 개월만 잡혀져 있는 경우도 있고, 회전근개 파열로 수술한 환자분인데 삼 개월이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여러분은 요양이 종결되기 이 주 전 정도 전에 어, 치료하고 있는 그 병원 원무과 산재 담당자를 만나서 요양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그 진료계획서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어, 상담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진료계획서는 추가적인 치료행위가 필요하다는 주치의사 소견서를 받는 절차를 말하는데, 어, 주치의사를 통해서 진료계획서를 받아서 공단에 접수되면 어, 공단에서 자문의사 자문을 통해서 추가로 그 진료계획에 따른 요양기간의 연장 여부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진료계획서와 관련한 자세한 설명은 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어, 보다 자세한 내용으로 확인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어, 최종적으로 요양이 종결되는 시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앞서 설명드린 진료계획서를 통해서 요양이 연장되는 그 과정을 거친 후 결국 어느 시점에는 요양을 종결해야 하는 상황이 반드시 다가옵니다. 어, 그러면 이러한 요양 종결 시점의 그 의미에 대해서는 앞서, 어, 설명드린 것과 같이 하나의 경우에는 완치가 되어서 요양을 종결한 경우이고, 나머지 하나는 신체가 불완전한 상태인데, 어, 치료 행위를 해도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 상태, 다시 말해서 증상이 고정되어서, 어, 더 이상 치료가 필요하지 않는 그 상태에서 요양을 종결한 그 상황입니다. 여기서 전자의 경우에는 완치된 상황이라서 최선의 상황으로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후자의 경우에는 불완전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불완전한 신체 상태에 대해서 장애 등급을, 어, 판정받는 절차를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불완전한 상태로 증상이 고정되어서 치료가 더 이상 안 되는 그 상태, 그 상태를 두고 노동력이 얼마나 상실된 것으로 판단할 것인가 하는 그것이 바로 장애 등급을 판정하는 절차입니다. 이처럼 치료가 종결된 이후에 판단하는 그 절차가 바로 장애 등급을 판정하는 절차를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요양을 종결하는 시점에 사업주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대부분 사고로 인해서 요양 중인 산재 환자분들은 사고의 원인이 회사 내 시설물의 하자나 사업주의 안전관리상의 중대한 책임 등을 근거로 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의 문제를 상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사고성 재해가 대상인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질병성 재해에 해당하는 근골격계성 질환의 경우에도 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책임을 청구하는 그 사례도 있기는 합니다. 우선 사업주를 상대로 손해배상 책임을 청구하는 그 시점을 어, 결론적으로 설명드리면 요양 중인 상황에서는 사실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해배상 책임의 경우는 손해의 크기를 산정해야 청구 가능한데, 요양 중인 상태에서는 아직 치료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손해의 크기가 가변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손해의 크기가 확정적으로 그리고 산술적으로 계산이 가능한 그 시점은 바로 요양이 종결된 그 시점입니다. 그리고 요양이 종결된 그 상태에도 불구하고 노동력이 불완전한 상태로 인해서 이를 어, 근로복지공단 장애심사 과정을 거친 후 장애 등급이 나온 이후에나 손해배상의 크기를 어, 산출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양이 종결된 후 장애 등급이 나와야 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만일 요양이 종결된 후 장애급여 신청을 했는데 장애 등급이 없다면 어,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불편함이 있어도 노동력 상실의 상태가 산재보험법상 장애 등급을 판정할 수준이 아니라면 어, 회사를 상대로 손해의 크기를 주장할 근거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손해배상 책임을 주장할 수 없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회사는 이와 같은 산재근로자의 손해배상 청구에 대하여 통상적으로 건재보험을 미리 가입해서 어, 손해배상 청구를 방어하는 절차를 또 준비해 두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건재보험과 산재보험 간의 관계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어, 다른 영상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양이 종결되는 그 시점에 산재 환자분들이 여러 법률적 쟁점 사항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핵심적인 질문 몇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